자, 다음 이제 가압 송수장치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펌프 방식인데, 우리가 가압 송수장치는 압력을 가해서 물을 송수하는, 보내주는 장치를 말합니다. 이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펌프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가 고가수조 방식이 있어요. 세 번째가 압력수조 방식이 있고, 네 번째가 가압수조 방식이 있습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우리는 이제 계통도에서 펌프 방식을 배웠고, 고가수조는 요겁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밑에 있는 물탱크를 없애고요. 자연 낙차 압력에 의해서 물을 송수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옥내 소화전이나 스프링클러나 다 규정 방수 압력이 있어요. 이게 얼마냐면 0.17 메가파스칼의 압력이 걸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메다로 환산하면 약 17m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론상으로 봤을 때 손실을 제외하고 여기에서 요 물탱크 수면까지 높이가 17m를 띄워놔야지 이론적으로 압이 가해진단 말이거든요. 근데 그리 되려면 만약에 여기가 마지막 층이면 요 위에 물탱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위에 17m를 띄워놔야 돼. 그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고가수조 방식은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가 이제 고층 건축물에, 초고층 건축물에 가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수조를 이렇게 설치합니다. 네, 수조를 설치해가지고 펌프 설치해서 배관을 두 개를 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지금 압이 안 걸리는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0.17 메가파스칼 이상 나오는 부분에 소화전함을 설치하는 겁니다. 위에는 안 하고. 그리고 요 위에 부분의 소화전은 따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보내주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한 배관을 써가지고 할 수도 있고, 이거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독으로 고가수조 방식을 사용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압력수조 방식은 축압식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축압식이 소화기구 할 때 축압식은 뭡니까? 약재하고 같이 가압원이 들어가 있는 거고, 가압식은 별도 용기가 따로 있댔잖아요. 그러니까 물 3분의 2, 압축공기 3분의 1을 집어넣어서 요 압축공기가 요 물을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거의 없죠. 요렇게 하는 데는. 그리고 가압수조는 말 그대로 분리돼 있어.
물탱크가 있고 질소가스를 이렇게 저장해요. 이렇게 질소가스를. 그래갖고 이 질소가스가 요 안으로 들어가 밀어내는 기라 이렇게 분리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가압원이 따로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대충 이 정도가 있다는 거 아시고, 그러면 시험에서, 필기 시험에서는 이게 계산 문제가 안 나오거든요. 필기 시험에서는 계산 문제가 안 나와요. 뭘 물어보느냐? 뒤에 거 요걸 물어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가압 송수 장치를 펌프 보면은 전양정 있죠. 자, 양정의 단위가 뭐예요? 메다 아닙니까? 메다. <coughs> 펌프 명판에 보면은 이 펌프의 전양정이 100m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이 전양정하고 같은 말이 뭐냐면 펌프의 이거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100m를 환산을 하면 메가파스칼로 하면은 얼마의 메가파스칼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게 정격 토출 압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게 뭐냐면요. 그러면 뭘 알면 되느냐? 이 전양정과 펌프의 정격 토출 압력이 같은 말인데 여기서 우리가 앞에서 수원의 양을 구할 때는 QTN이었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설비의 정격 유량을 알아야 되고, 맞죠? 방수량. 이 가압 송수장치, 즉 전양정을 구하기 위해서는 규정 방수 압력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방수 압력을. 그래서 시험에는 이 규정 방수 압력 관련된 이 전양정 관련된 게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옥내 소화전이, 자, 이거 봐보세요. 일단 계산기 한번 꺼내보세요. 이거 내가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뭐냐면요. 자, 우리 옥내 소화전 설비의 규정 방수 압력이 0.17 메가파스칼이에요. 자, 이거를요. 자, 환산을 해보세요. 메다로. 자, 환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몇 메다가 나와요? 이러면.
17.3347.
아니잖아요. 지금 딱 안 떨어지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옛날에는, 지금은 표준 단위인 SI 단위인 메가파스칼을 사용하고 있지만 옛날에는 이 단위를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옛날에는 법 규정이 0.17 메가파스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환산해 보면 이게 기본 단위거든요. 풀면 딱 10배 떨어진다 아닙니까? 이러면 17m가 나오는 거예요. 딱. 그러면 옛날에는 1.7kg force 단위였을 때는 17m가 맞죠? 근데 법이 지금 0.17 메가파스칼로 바뀌면서 이것도 17.334로 해줘야 맞는데 이렇게 내버려 뒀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 말이 뭐냐면은 화재 안전 관련돼서, 즉 소방시설 관련돼 가지고 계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약으로 환산해도 관계가 없단 말이에요. 실기시험에서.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해 드립니다. 유체 문제에서는, 자, 유체역학 문제에서는 되도록 환산 과정을 거쳐주는 게 올바르고, 예? 그 다음에 소방시설, 즉 화재 안전기준 관련된, 즉 옥내 소화전이나 스프링클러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약으로 풀어도 되는 거예요. 어떻게 푸느냐? 0.1 메가파스칼은 10m 정도 약 나오잖아요. 우리가 이제 법에 절이 돼 있으니까. 맞다 아닙니까? 우리가 봐보세요. 옛날에 Q는 K 루트 10P라는 공식이 있잖아요. 예? 이게 뭐냐면 옛날에는 Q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공식이. 그리고 요 P의 단위가 이거였고요. 요거는 10을 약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없어요. 이리 풀든. 우리 보면은 토리첼리식 보면 요 H가 메다입니까? 메다. 수두, 양정. 그런데 문제에서 30m라고 나오면 그대로 적용하면 되지만 방수 압력이 0.3 메가파스칼 나오면 실제로는 이거를 환산 과정을 거쳐주면 좋단 말이에요. 유체 문제에서는. 근데 이거를 이거는 약 30m 정도 되니까 이렇게 풀어도 틀렸다고 하진 않지만 되도록 유체 문제에서는 이렇게 환산 과정을 거쳐주시고 소방시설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냥 약 이렇게 풀어도 관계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법에 저리 돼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이거는 그럼 환산 과정을 안 거쳐줘도 되느냐? 소방시설 문제에서도 이런 문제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환산 과정 거쳐줘도 됩니다. 그건 관계없어요. 근데 나중에 수리계산 문제 풀 때 보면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많아요. 한번 풀어보세요. 나중에 실기할 때. 자꾸 실수를 하는 거라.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복잡한 문제는 이렇게 푸시고 간단한 유체 문제에서는 환산 과정을 거쳐주라 이렇게 좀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틀렸다고 절대 안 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전양정을 구할 때, 자, <clears throat> 볼게요. 자, 펌프 방식일 때, 자, 여기에 만약에 옥내 소화전이 있고, 자, 옥내 소화전을 먼저 그려볼게요. 그리고 옥상 수원이 있다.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때, 자, 보세요. 이거를 흡입양정이라 합니다. 그리고 펌프로부터 가장 높이 설치된 방수구 있죠. 스프링클러는 헤드. 요까지를 토출양정이라고 해요. 주의점이에요. 이거를 두 개를 합쳐서 실양정이라 합니다. 이게 이제 요거예요, 요거. 실양정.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실양정을 뭐로 잡냐면 이렇게 잡아요. H1을 잡아줍니다. 일단 저는. 아니, 저거는 본인이 마음대로 잡아줘도 관계없어요, 저거는. 그 다음에 주의점이 있어요. 자, 보세요. 요거 있죠, 요거. 최고의 방수구까지 높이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요. 요 배관에서 뭐가 생기냐면 마찰 손실이 생겨요. 배관에서. 요걸 H2라 합니다.
우리 편이 아니다 이 말이다. 이 거리가 길면 길수록 힘들 거 아닙니까? 펌핑하는데. 그리고 마찰 손실이 많아도 우리 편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호스 있죠, 호스. 호스에서도 손실이 생기거든. 이거를 H3로 저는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뭡니까? 규정 방수압력을 만족해야 되니까 0.17을. 이거를 만족해 주려면 17m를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뭡니까? 요 펌프에 뭡니까? 정격 토출 압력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규정 방수 압력까지 만족을 시켜줘야지. 예? 자, 요게 이제 뭡니까? 전양정이 되는데, 여기서 옥외 소화전은 25라고 돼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요게 법적으로 규정 방수 압력이 0.25라. 그래서 25를 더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똑같이. 근데 스프링클러는 지금 한 개가 빠져있고 10이라고 돼 있는 이유가 스프링클러 헤드의 규정 방수 압력이 0.1메가파스칼 이상이라. 그리고 제가 이걸 잡아주는 이유가 있겠죠. H1이 실양정, H2가 마찰 손실, H3가 소방호스 플러스 뭘 해준단 말이에요. 메다를. 호스만 빼면 되는 게라. 그래서 저는 H1, H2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예? 스프링클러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포는 봐보세요. 포도 우리가 개념을 잡아보세요. 포는 우리 아까 배울 때 봐보세요. 헤드가 단련 타입이 있었고 소화전처럼 호스가 있는 타입이 있었잖아요. 맞잖아요. 그럼 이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서 실양정이 뭐냐면 낙차예요. 낙차가 뭐냐면 높이니까 이게 실양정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H2가 마찰 손실 아닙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아까 우리가 포는 호스가 있는 설비가 있었고 없는 설비가 있었잖아요. 맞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호스가 있는 설비는 H3를 해주면 되고요. 포헤드나 포워터나 고정포 방출구나 압축공기포 소화설비는 호스가 없는 설비거든. 그거는 이걸 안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숫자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 숫자가 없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포는 압력이 제조사마다 다 다른 거예요. 제조사마다. 그러니까 방출구의 설계 압력 환산 수두, 그리고 노즐은 호스가 있는 설비는 노즐이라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그죠? 노즐 선단의 방사압력 환산 수두. 그러니까 이거는 설비별로 달라진다 이 말이에요. 이 수치가 주어집니다. 포에서는. 그러면 이 수치는 마지막에 있는 숫자는 그러면 문제에서, 예? 설계 압력이 0.25 메가파스칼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수두니까 이거를 뭐로 바꿔주면 돼요?
환산을 하든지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소방시설에 대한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0.25를 메다로 그냥 바꿔주면 됩니다. 이거는. 유체처럼 환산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된다 이 말이에요. 요거는 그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에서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헤드의 마찰 손실수도. 자, 헤드에서 마찰 손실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생깁니다. 근데 무시하는 거예요. 헤드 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손실 생겨봤자 거의 미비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헤드의 마찰 손실 수도라고 나오면 필기에서 잘못된 겁니다. 헤드는 마찰 손실 계산을 안 해요. 근데 호스는 우리가 15m짜리 보통 두 개를 설치하니까 길이가 굉장히 길단 말이에요. 이거는 적용을 해줘야지. 길이가 너무 기니까. 근데 헤드는 마찰 손실을 무시한다. 너무 짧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실기에서 보세요. 우리가 실량정 구할 때 그럼 이거잖아요. 후드밸브로부터 가장 아래쪽에 후드밸브가 달린다 아닙니까? 여기서부터 최상층에 설치된 최고위층의 방수구까지를 뭐라 한다? 실량정이라 하거든. 그죠? 그러면 문제에서 있다 아닙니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높이가 주어져요. 5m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펌프까지 높이가 40m로 만약에 주어졌어요. 그러면 여기서 토출량정은 40m죠. 5m를 더하면 안 됩니다. 근데 5m라는 걸 조건에 왜 주냐면 실수를 하라고 한다든지, 예? 아, 이 개념을 모르면 5m를 더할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 이렇게 나와요. H2 값은 보통 주어질 때도 있고 안 주어질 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실량정에 몇 프로를 적용해라. 그러면 요 거리가 3m면 43에 만약에 실량정에 20%다라면 1.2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아, 0.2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맞지? 실량정이 20%니까. 그런데 이렇게 나올 때가 있다고. 자연 낙차 압력에 20% 적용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때는 요 수면으로부터 요 지표면 펌프까지를 자연 낙차압으로 보는 겁니다. 주의점이에요. 실량정하고 자연 낙차 압력은 다른 겁니다. 자연 낙차 압력은 5m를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대신에 요 흡입거리는 빼줘야 됩니다. 지표면까지, 그러니까 펌프까지 압력을 뭐로 본다? 자연 낙차 압력으로 보는 거예요. 그거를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연 낙차 압력과 실량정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구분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전양정을 구할 때 이것도 좀 제가 질문을 좀 많이 받는 편인데, 자 보세요.
이거는 유체하고 응용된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자, 요게 진공계입니다. 그리고 펌프가 있어요. 여기 압력계가 있어요. 이렇게 배관이 연장되어 있고, 자, 문제에서 요거 지시치가, 진공계 지시치가 이렇게 주어졌고, 압력계의 지시치가 이렇게 주어졌고요. 여기서 요까지의 높이가 50cm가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이때 전양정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딴 거 아닙니다. 환산만 해주면 돼요. 자, 요 수치가 뭐예요? 흡입 모든 게 마찰 손실까지 뭡니까? 포함된 수치예요. 그러니까 H1, H2가 다 포함된 수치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럼 이거를 환산하면 되죠. 맞지? 자, 그럼 몇 메다가 나와요? 이렇게 환산하면.
10.46 나옵니다.
이게 흡입 양정이 되는 거예요. 일단. 그 다음에 그 흡입 양정 플러스 뭐가 포함된 겁니까? 그러니까 H1의 흡입 양정과 H2의 마찰 손실이 포함된 거예요. 이게. 그 다음 요거 0.7을 환산하면 하면
71.37 나옵니다.
이렇게 이게 그럼 이거는 뭐가 포함된 거냐? 예? 여기서부터 위에까지 토출 양정 플러스 배관 마찰 손실 플러스 호수가 있으면 호수까지 다 포함이 된 거다 이 말이에요. 일단. 근데 문제에서 그래서 옥내 소화전이나 스프링클러라는 이런 문구가 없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일단 포함이 된 거예요. 문제에서 아무것도 뭡니까? 어떤 설비라고 주어진 게 없단 말이지. 그러면 H1하고 H2가 포함된 거라. 그리고 또 뭐가 포함되어 있냐?
규정 방수 압력까지 포함이 된 거예요, 이게. 펌프에서 지금 밀어 올려준 거 아닙니까? 올려준 거니까 여기 스프링클러면 10m가 포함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맞다 아닙니까? 그리고 요 높이도 높이차가 있잖아요. 그럼 50cm는 0.5m 아닙니까? 요거를 더해주면 전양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여기다가 왜 17이나 얼마를 안 더해주느냐? 여기에 압력계에 0.7 안에 포함이 다 된 거다, 이 말이에요. 맞다 아닙니까? 펌프에서 지금 펌프가 밀어줬잖아요. 압력이 걸려있다 아닙니까? 그 말은 뭡니까? 요게 요 이후에 걸리는 모든 압력이 다 포함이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자, 요렇게도 실기 쪽에 시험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관련돼서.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면요. 실기는 우리가 기계 실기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사 시험 중에서 난이도가 뭐 쉬울 때는 쉬운데 어렵게 만약에 일반 평생 1년에 한 번 정도 쉽게 나오고 나머지 다 어렵게 나옵니다. 보통 좀 꼬아서 많이 내거든요. 개념 정리 잘해야 되고요. 단위 같은 거 필기 때 단위 확실하게 해가 와야 되고, 두 번째 유체와 버블 지금 혼용되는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그거를 머릿속에 딱 정리가 돼야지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기계공학과 나오신 분들은 아, 상대적으로 기계 분야가 쉽다고 이야기하시죠. 왜냐하면 학교 다닐 때 다 했던 거거든요, 유체를. 근데 비전공자 입장에서 보면 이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무래도 전기전공자가 전기 분야가 쉽듯이 기계 전공자가 기계 분야가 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비전공자 입장으로 봤을 때 전기보다 기계가 시간상으로 4-5배 이상 많이 걸립니다. 확실하게 하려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올 수 있는 유형이 정해져 있어요. 실기에서는. 그 유형별로 집중해서 뭡니까? 파야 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것까지 볼 필요 없어요. 그런 건 틀려도 됩니다. 확실하게 나올 수 있는 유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절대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60점을 충분히 넘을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가압 송수장치는 이것도 우리가 자료 카페 자료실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참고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